자, 안녕하세요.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야당역 야로수길 카페거리에 나와 있는 테라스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금액도 금액이지만 어, 정말 멋진 그리고 정말 잘 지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카페거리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여성분 혼자 걸어 다니시더라도 정말 안전하게 오실 수 있는 그런 구조고, 야당역까지는 오 분 정도 걸어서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셔틀버스 운행 가능하시고, 중학교, 고등학교는 마을버스 타고 가시게 되면은 약 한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뭐 북고양 아이씨라든지 자유로 진입 정말 편리하게 잘 나와 있고, 이마트 자차 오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운정역에 지금 스타필드 빌리지가 내년 삼월에 준공 예정이고, 뭐 넷플릭스 촬영소라든지, 그리고 운정역 야당역 서해선이라든지 운정역 삼 호선 예정, 정말 많은 호재들이 있죠. 그에 반면에 여기는 금액도 인하를 해서 사천만 원 추가적으로 인하를 했기 때문에 최소 실입주금으로 또 입주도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거는 영상 끝까지 다 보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저는 입구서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한 층에 한 세대, 딱 단독 세대, 마지막 한 세대 남아 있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전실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일단 우측에는 키 큰 장이 다섯 칸에 되는 띄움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좌측으로도 키 큰 장이 세 칸에 띄움 시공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실 공간 정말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전실에 환기창까지 나져 있어서 어, 신발 냄새 걱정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당겨서 미는 방식이고요. 옆에까지 이제 개방을 하게 되면은 큰 짐 들이실 때 무리 없이 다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 들어와서 이제 거실부터 좀 볼 건데요. 일단 여기는 타워형 구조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먼저 이렇게 좀 정면샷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이제 거실 창문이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정말 크게 나져 있는 통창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은 이 시공법이 사실상 창문에서 거의 비용이 제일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창문 정말 크게 나져 있지만 좌측편으로도 환기창이 양쪽으로 개폐되게끔 나와 있습니다. 이 바로 뒤쪽으로는 우리 집 테라스이기 때문에 전혀 사생활 보호에도 침해받지 않는 그런 구조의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일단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우물형 천장에 기본 층고가 높은데도 우물형 천장으로 한층 더 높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 폭은 저 벽 끝에 우측에 있는 의자 벽까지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사천오백 정도 나오기 때문에 넉넉한 거실 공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티비 아트월 쪽 같은 경우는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시공 처리가 잘 되어 있고 화이트 톤으로 해갖고 벽지 아니고 다 도장입니다. 자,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는데 식탁 등이 별도로 나와 있고 주방 쪽을 향하는 시스템 에어컨이 별도로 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 등 바로 앞으로 해서 육 인까지 식탁 별도로 넣고 사용하실 수 있고, 뒤쪽으로는 디귿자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고, 이 세라믹 상판의 컬러에 맞춰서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다 컬러감이 동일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등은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고 라인 조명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 들어가 있고 오븐, 그리고 식기세척기, 그리고 싱크볼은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주방 환기창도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지만 가로 형식으로 깔끔하게 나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아파트에만 들어가는 레일 선반 다 달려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까지 감안하신다고 하면은 어, 정말 건축주가 세심하게 집을 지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키친핏으로 기본 옵션 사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별도의 가전제품은 안 가지고 오셔도 돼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 다용도실 나와 있는데요. 이 다용도실 같은 경우도 일단은 밑에 수납할 수 있게끔 선반으로 해갖고 수납장 만들어 놨고, 이 안쪽으로 세탁기랑 건조기 타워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도 무상 옵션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보일러실, 보일러가 안 보이게끔 깔끔하게 수납장으로 마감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어, 이것 또한 상당한 좀 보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저것도 좀 세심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는 티비 아트월 바로 뒤쪽으로 나와 있는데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이제 안방 먼저 좀 볼 건데, 안방 같은 경우는 열네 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의 창문도 정말 크게 낮아 있지만 반대편 맞통풍 불 수 있게끔 반대편에도 창문이 낮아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패밀리 침대 이상 사이즈 딱 한 대만 넣고 방은 숙면만 취하는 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겸 그다음에 서랍장, 이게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입구에는 그냥 거울 달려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파우더룸 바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안에 드레스룸 환기창도 정말 크게 낮아 있어요. 그래서 이 위쪽으로는 향수, 화장품, 뭐 기타 이런 것들 전부 다 보관 가능하시고, 안쪽에 이렇게 이제 시스템 행거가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부족하시게 되면은 우측에도 한 두 칸 정도 더 설치하시게 되면은 부부가 같이 옷을 수납하시기에는 넉넉하실 것 같고요. 부부 욕실 공간 같은 경우도 아파트처럼 이렇게 이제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어요. 환기창도 낮아 있지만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 유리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을 백 퍼센트 나눠서 사용 가능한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랑 메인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좌측에 있는 두 번째 방. 이 두 번째 방도 가구 배치하시기에 정말 좋거든요. 침대, 책상, 옷장 또는 옷장이 아닌 붙박이장도 설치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녀가 있다면 자녀 방으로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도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동일하기 때문에 어느 방을 사용하셔도 어, 전 무난하고 싸우지 않, 아이들끼리 뭐 싸우지 않을 정도로의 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메인 욕실 나와 있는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문 열자마자 바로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이 기역자로 이렇게 이제 선반 많이 올릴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환기창이 나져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이 뒤쪽으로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조적 스타일로 해서 정말 깔끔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여기도 욕실 공간에는 단차 시공이 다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테라스를 보여드릴 건데, 테라스 나가기 전에 양쪽으로 좌측편이 테라스 나가는 입구, 그 다음에 우측에는 발코니로 나가는 입구가 있어요. 자, 여기는 발코니 공간이 크진 않지만 그래도 화분 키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간단하게 그냥 테이블 하나 놓고 혼자서 차 한 잔 먹을 수 있는 공간, 뭐 날씨 좋을 때는 이렇게 앉아서 책을 읽다든지 뭐 이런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자그마한 공간이 하나 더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이제 본격적인 테라스 공간을 좀 볼 건데요. 일단은 이쪽으로 나갔을 때 바로 위쪽에는 이렇게 비가 바로 안 들어오게끔 위에까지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는 별도의 테이블을 놓으셔도 되고 신발을 놓으셔도 되고, 그래서 젖을 일이 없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고요. 먼저 우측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집 테라스 공간인데, 일단 솔향, 솔나무가 이렇게 나져 있기 때문에 뭐 겨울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뭐 그런 것들도 하실 수 있고 텃밭을 하실 수 있게끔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돌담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 갖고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정말 좋고 아이들이랑 같이 뛰어놀 수 있고 물풀놀이 할 수 있어서 정말 좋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서부터가 이제 데크 공간인데, 데크 공간에는 지금처럼 파라솔 하나 펴놓고 바베큐 파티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지금 야외에서 외식 나온 것처럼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도 충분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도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또 나와 있어요. 자, 이게 끝이 아니라 하나 더 있어요. 일단 사각지대로 해갖고 이 솔나무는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이 마지막 이 공간까지가 우리 집 테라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정면으로는 야당동 카페거리가 바로 입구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테라스에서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은 우리 집으로 통하는 문, 저 반대쪽은 우리 집이고요. 이쪽으로는 바로 테라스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별도로 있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아요. 즉 문이 양쪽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뭐 어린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가 깰까봐 그런 걱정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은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린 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타워형 구조. 요즘 아파트 구조 많이 이렇게들 나오죠. 근데 창문이 여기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단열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오히려 집이 더 따뜻합니다. 그리고 남향 쪽에서 해가 건물을 비치기 때문에 어, 정말 따뜻한 구조의 형식이고 건물 정말 잘 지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발코니 공간과 테라스 공간도 정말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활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더 이상 금액이 내려가지 않고 마지막으로 내렸던 사천만 원 추가 할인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야당역 초역세권의 넓은 테라스 텃밭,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